지난주에는 저희가 전북에 다녀왔죠. 그래서 전주성에서 중계를 하고 좀 늦게 끝났는데 원래 이제 피순대를 먹으려고 준비를 했지만 문을 닫아서 콩나물국밥을 맛있게 먹고 올라왔습니다.
네네. 아, 근데 저는 배디가 콩나물국밥을 잘 모를 줄 몰랐어요.
아니, 그게 아니라
전주의 콩나물국밥 엄청 유명한데 3대장들이 있고.
저도 먹어보긴 먹어봤는데 오래됐거든요.
어.
오랜만에 먹는데 진짜 첫 숟갈을 뜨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눈이 뒤집히더라고요.
아, 근데 정말 좀 부끄러웠어요, 솔직히.
뭐가요?
제가 이제 와서 얘기하는데.
예예.
그 밤에 10시 가까이 들어갔으면 그냥 콩나물국밥 2개 시켜 먹으면 되잖아요. 수육 시키지, 거기다가 무슨 또 오징어 또 저거 시키지, 막.
오징어는 국룰이에요.
그래서 또 그러니까 막 오지 아시는 분들 저희 사이다랑 콜라도 하나씩만 더 주실래요? <laughs> 아니, 10시에 누가 싸놓고 먹습니까? 술 먹는 것도 아니고.
이게 그 보복 식사라 그러죠. 9시까지 굶었으니까. 예, 그래가지고 보복 식사.
배성재 세트.
아, 그것도 문 연 데가 없으면 편의점에서라도 어떻게 때우려고 했던 마음이 있었는데 정말 괜찮은 집을 발견해가지고 우연히 이게 사람이 약간 그 환장을 하게 되잖아요.
아, 배고프긴 했어요, 진짜. 예.
그래가지고 기본 국밥 세트에다가 수육 하나 놓고 그 다음에도 뭔가 모자란 느낌 때문에 아, 뭘 시키죠? 메뉴판을 계속 연구했어요.
아실 거야, 아마 콩나물국밥에 나오면.
예.
이렇게 오징어를 썰어가지고 그걸 이제 추가하는 거거든요. 와, 마니아대.
아주 훌륭한 식사였고 또 오는 길에 천안 쪽 휴게소에서 호두과자.
아, 맛있죠.
예.
맞아. 그리고 1시간 뒤에 천안휴게소에서 또 샀어.
예. 예. 아니, 잘 드셔놓고는 뭘 또 이제 와가지고.
아, 그래도 잘 먹었어요.
예. 그래서 잘 드시고 또 졸대.
예, 예.
<laughs> 서울 다 와가지고 아, 졸리다. 그리고 요즘 이상하게 프로축구연맹의 배려인지 저의 중계가 절반이 수원입니다.
네.
이거는 갈비 먹으러 가라는 거거든요.
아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요.
프로축구연맹에서.
아, 저희가 요새 그래서 수원 갈비 맛집 그거를 저희가 다 이렇게 지금 조사하고 있어요.
수원 갈비집 가면 옛날 이운재 골키퍼의 사인이 다 있다 그러죠.
네.
제가 다 제 사인으로 바꿔놓으려고 합니다. 예.
실제로 지금 저희가 도장 깨기를 했어요.
그렇죠.
한 두 군데 일단 확실히 깼고, 이번 주말에도 또 수원이어서.
두 군데는 이제 간판 내리는, 사인 내리는 거예요. <laughs> 위대한 도전. 문자가 왔는데 이종률님, 수원 삼성과 전북 현대의 경기를 인생 첫 직관을 하고 배형하고 펠 아저씨한테 조공을 바친 1인입니다. 어? 조공이라면 그 떡.
아, 떡, 떡, 떡.
제가 사실 원래 그렇게 떡을 그렇게 좋아하진 않아요.
<laughs> 안 좋아하는데 그 정도 먹은 거예요?
네. 선물하시고 또 중계석을 정리한 다음에 뒤로 돌았더니 벌써 가셨더라고요.
맞아요, 맞아요. 얼굴도 못 봤어요.
그래가지고 인사도 못했는데 감사하고요. 종률님. 집에 가져와가지고 이제 보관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냉동실에 넣어놔야 되나 이렇게 열었는데 한 10개를 집어먹었어요.
얼리거나 뭐 이렇게 하기도 하죠. 다 먹었죠? 맛있던데? 나도 먹어보니까.
정말 맛있더라고요.
예. 맛있는 떡이더만.
그리고 저희 집에 손님이 올 때마다 그걸 내는데 다들 이거 어디서 샀냐.
맛있더라고, 맛있더라고.
너무 맛있다고. 그래서 아주 감사합니다.
근데 이분이 유망주예요, 저희.
무슨 유망주예요?
예, 중2입니다. 제가 알아요. 제가 그때 편지 둘 다, 여기도 유망주고요.
달순의 유망주예요? 배텐 유망주예요? 아하.
아, 그래서 거기까지 온 거예요.
아, 그 더러운 교집합?
베텐러이자
네, 저한테 장문에 편지 썼더라고요. 다 알고 있습니다.
달순의 시청자 교집합입니다.
예, 예. 네. 네.
가장 위험한 종족들이죠. 예. 아, 그리고 중계석이 좁아 보인다는 제보가 자꾸 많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이제 저만의 문제는 아닙니다. 제가 원래 그랬다는 거는 다들 알고 계셨지만 박펠레까지 왜 저러냐, 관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지적이거든요.
근데 좀 당신이 좀 심하긴 해요. 우리 이제 옷 바꾸자. <laughs> 다른 거 말고. 옷이 너무 끼어.
옷을 새로 하나 맞춰야 됩니다.